무릎은 대퇴골과 경골이 만나는 부분에 매끄러운 표면에 관절 연골이 있고, 그 사이에는 충격을 흡수해주는 반월판 연골이, 대퇴골 앞에는 지렛대 역할을 하는 슬개골이 있다. 슬개골은 무릎을 구부리고 펼 때 아래 위로 움직여 무릎이 부드럽게 구부러지고 펴지도록 한다. 만일 슬개골에 염증이 생기거나 관절 사이 활막에 염증이 생기면 물이 차고 이에 따라 압력이 올라가면서 특히 경사면이나 계단을 이용할 때 극심한 통증을 일으키게 된다.